예루살렘에 있는 양문 곁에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라 하는 못이 있는데 거기 행각 다섯이 있고 그 안에 많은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들이 누워 물의 움직임을 기다리니 이는 천사가 가끔 못에 내려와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움직인 후에 먼저 들어가는 자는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게 됨이로라. 거기 38해 된 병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이 날은 안식일이니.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 지금 사순절 기간입니다. 우리 사순절을 맞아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그 은혜를 더 깊이 경험하고 느끼고 그 사랑 안에 푹 잠기는 은혜의 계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그러한 시간들 보내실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너무나 유명한 말씀이지요. 베데스다 연못 38년 된 병자. 예수님은 베데스다에서 38년 된 병자를 만나게 됩니다. 베데스다에는 38년 된 병자 외에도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 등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각자 몇 년씩 또는 얼마나 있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그 수많은 사람 가운데 예수님께서는 지금 38년 된 병자를 찾아갑니다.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 베데스다 연못에 있는 사람들 각자의 질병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각자 간절한 마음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38년 된 병자, 이 한 사람을 만나 주셨고 이 사람을 치료해 주셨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묻습니다. 왜 하필이면 38년 된 병자입니까? 왜 하필이면 38년 된 병자만 치료받게 되었습니까? 다른 혈기 마른 사람이라든가 맹인이라든가 다른 사람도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이 질문에 예수님 이후 많은 신학자들, 그러니까 2000년 전부터 이제 초대 기독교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까지 모든 목회자와 설교자 그리고 신학자들 동일한 대답을 합니다. 이건 하나님의 주권에 의한 일방적인 은혜라는 겁니다. 뭐라고요?
은혜. 네. 38년 된 병자, 그 사람에게서 무슨 선한 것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그분이 치료받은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분을 택하셨고 그거에 대해서 그 사람은 아무런 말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것이 무슨 말입니까? 쉬운 말로 하나님 마음이라는 것이지요. 은혜라는 말 역시 똑같습니다. 자격은 없지만 주시는 것, 선물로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자격도 없는 나에게 왜 주셨어요? 이렇게 말하면 안 됩니다. 그럼 어떻게 말해야 됩니까? 자격도 없는 나에게 이렇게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감사할 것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38년 된 병자도 그가 예수님께 왜 하필이면 나예요? 이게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그랬던 것처럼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지구에는, 이 지구 기준마다 좀 다르긴 하지만 대략 195개에서 253개의 나라가 있다라고 합니다. 세계 인구는 대략 제가 어저께 봤습니다. 81억 명 정도 됩니다. 그리고 그 나라, 그 세계 195개, 약 200개가 넘는 나라 중에서 한 나라인 대한민국, 어제 기준으로 5,170만 명 대략 그 정도 됩니다. 예, 그 가운데 한 사람 한 사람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너는 내 거야, 내 자녀야, 그렇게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우리에게서 무슨 선한 것이 있었나요? 우리에게서 하나님께서 넌 내 자녀야 부를 만한, 사랑받을 만한, 자녀 될 만한 선한 것들이 있었나요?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네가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은 우리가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당신의 사랑으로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왜 저같이 부족한 사람을 부르셔서 당신의 자녀 삼으셨어요? 왜 저같이 연약한 사람을, 정말 내가 나를 봐도 내세울 것 하나도 없고 심지어 내 마음을 살펴봤더니 더럽고 추하고 <clears throat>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죄인 중에 괴수 같은 나를 왜 당신의 자녀 삼으셨어요? 왜 사랑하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기까지 하셨어요? 이렇게 물어볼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왜요?
주님의 선택이었기 때문에. 그럼 우리는 뭐 하면 됩니까? 주님, 나같이 연약한 자를, 나같이 더럽고 추한 자를 자녀 삼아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고백은 그저 감사밖에 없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으니 이제 우리는 왜 이런 질문할 필요 없습니다. 그저 감사합니다. 이 사순절을 보내면서 우리 안에 주님을 향한 감사가 가득가득하기를 바랍니다. 무슨 일을 하시든지 어떠한 상황에서든지 주님 감사합니다. 이러한 고백으로 주님 앞에 영광 돌리는 삶 살아가시는 저와 성도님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계속해서 예수님은 이 38년 된 병자에게 묻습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 이 질문 어떻게 들리십니까? 당연한 질문? 그치요? 아니, 38년 동안 아팠으니 낫고자 하는 마음이 없겠습니까? 아니, 낫고자 하는 마음이 없었으면 왜 베데스다 연못에 지금 와 있겠습니까? 당연히 낫고 싶은 마음이 있지요. 그런데 그 사람들 가가지고 예수님이 묻는다는 게 너 낫길 원해? 이렇게 묻습니다. 그런데요, 제가 이번에 말씀을 준비하면서 놀라운 사실 하나 깨닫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중심을 아시는 분이십니다. 정말 예수님이 물었던 질문의 의도가 무엇이었을까요? 지금 이 사람 몇 년 동안 앓았다고요? 38년 된 병자입니다. 이 38년 된 병자가 많은 학자들이, 성경학자들이 이 사람의 질병에 대해서 중풍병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리에서 일어나지 못하는 걸로 보아서 아마 팔, 다리가 좀 이렇게 못 쓰는 중풍병 환자일 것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중풍병자라고 생각했을 때 중풍병이 어떻게 생깁니까? 혈관 문제이지요. 그러면 이 혈관 문제가 보통, 물론 이 뇌출혈이 일어나고 이 중풍이 일어나는 게 특별한 나이대가 있는 건 아니지만 1, 20대에 잘 나타나지 않지요. 적어도 30대 중반쯤 가면은 나타나기 시작하는데, 그것도 과도한 스트레스나 정말 술과 담배 아니면 초고도 비만 이런 경우에 이렇게 풍이라 그러죠. 우리 옛날에 그런 것들이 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 38년 동안 중풍을 앓았다면 이 사람의 실제 나이는 몇 살이나 되었을까요?
우리가 좀 빠르게 잡아서 20대 초반에 중풍이 왔습니다. 그래도 60입니다. 그럼 60이면 우리 가정을 해봅시다. 20대 초반에 중풍이 왔습니다. 당시에 우리 예수님도 보니까 요셉이 마리아와 10대 중후반에 이렇게 결혼했던 걸 봤을 때, 그때는 10대 그렇게 결혼했으니까 어쩌면 아이가 있을 수도 있지요. 결혼을 해서 아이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결혼하고 아이가 생긴 지 얼마 안 돼서 중풍이 왔습니다. 아이를 키울 수가 있습니까? 아니면 남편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습니까? 그렇게 38년을 지나고 아이는 장성하였고 아내는 정말 울며 불며 아이를 혼자 키웠을 겁니다. 그런데 38년 만에 내가 딱 치료받아서 딱 나타나면 내가 치료받았어! 그러면 어떨까요? 아내가, 자녀가 잠깐은 함께 기뻐할 수 있겠죠. 정말. 그런데 그 지난 날들 과연 계속 행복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이제 60이 된 이 사람을 누가 일감을 줘가면서 일을 시킬까요? 우리도 500년 전만 해도 60세 되면 뭐 했습니까? 환갑잔치. 왜요? 오래 살았다고. 그런데 2000년 전에 60인데 지금이야 우리 60대도 막 청춘이잖아요. 근데 2000년 전에 60 됐는데 일감을 주면서 일 시키고 돈 주겠습니까? 그럼 지금 60이라고 가정했을 때 이 사람이 지금 치료받고 건강을 회복하고 가정으로 돌아갔을 때 반기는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요? 그럼 그의 나이가 10년 어린 50이라고 가정했을 때 좀 상황은 나았습니까? 제가 왜 이 말씀드리느냐? 마음은 38년 된 병자의 마음은 낫기를 원하지만 실제 삶 속에서 실제 삶을 상상해 보았을 때 정말 그 38년 된 병자의 마음에 내가 이대로 이 상태에서 치료받고 내가 가정으로 돌아가면 내가 한 사람의 가장으로서 또는 한 사람의 남자로서 아빠로서 남편으로서 감당할 수 있을까? 차라리 지금까지 그랬던 것처럼 이대로 살다가 죽는 게 오히려 가족을 위한 것이 아닐까? 이런 생각들 해보지 않았을까요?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께서 내가 낫고자 하느냐? 우리 예수님께서 이 38년 된 병자에게 물었을 때 예수님의 실제 질문은 무엇이냐? 내가 정말 낫고자 하는 의지가 있어? 이거 지금 묻는 겁니다. 그냥 마음이 아니라 실제 삶 속에서도 그렇게 살아갈 수 있겠어? 지금 이거 묻는 겁니다.
제가 오래전에 학교 다닐 때, 신학교 다닐 때 우리 교수님이 미국에서 이제 공부하고 오셨습니다. 그래가지고 교수님이 이제 가르치면서 재미난 얘기를 하나 해주셨습니다. 당신이 이제 미국 한인교회에서 이렇게 교회를 다닐 때 있었던 이야기인데, 어느 날 교회가 예배 시간에 중간에 막 웅성웅성 뒤에서 웅성웅성 거리는 겁니다. 딱 봤더니 막 새가족 안내하시는 분들이 막 서로 막 이렇게 막 귓속말을 하는데 이게 막 좀 약간 크게 들렸는지 좀 이렇게 웅성웅성 거리는 소리가 들렸답니다. 그래서 우리 교수님이 이렇게 싹 봤더니 어떤 한 남자가 이렇게 건장한 남자가 이렇게 새로 왔는데 새가족 등록카드를 가지고 이렇게 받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막 해서 아, 네가 받아, 네가 받아, 네가 가서 받아 그러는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아, 이게 잘생기고 건장한데 막 팔에 보니까 막 이렇게 막 뭐가 이렇게 시커먼 그림들이 막 이렇게 그런 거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서워가지고 접근을 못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예배 끝나고 새가족 식구들이 접근을 못 하니까 이제 목사님이 가가지고 이제 담임 목사님이 가가지고 이제 인사하고 뭐 어떻게 왔는지 이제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뭐 여차저차 얘기하고 나서 이제 새가족 식구들한테 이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 저분이 새로 왔는데 신앙생활을 한번 교회를 좀 다녀보고 싶어서 왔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원래는 조폭 출신이라고 이제 뭐 얘기했으니까 뭐 굳이 아는 척 하지 않으셔도 그냥 인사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주의를 주고 이제 신앙생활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뭐 한 달을 다니고 또 6개월을 다니고 1년을 다니기 시작합니다. 근데 재미있는 게 조금만 다니다 말 줄 알았는데 1년을 다니면서 한 번도 예배 시간에 빠지거나 늦지를 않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말씀을 드릴 때마다 우리 성도님들처럼 눈이 초롱초롱 해가지고 막 듣는데 어떤 때는 막 그 조폭이잖아요. 막 여기 이렇게 막 온몸에 문신인데 그 사람이 이렇게 막 똑바로 쳐다보니까 무섭기도 하고 목사님이 그런 가운데서 이제 1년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느 날 갑자기 그 조폭이 목사님한테 연락이 왔습니다. 목사님, 저랑 점심 같이 해요. 그리고 이제 연락이 왔습니다. 그래서 뭐 이제 날을 잡아서 함께 점심을 했습니다. 그리고 점심 식사를 마치고 이제 차 한잔 마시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목사님, 저 이제 다음 주부터는 교회 못 나갈 것 같습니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께서 왜 갑자기 교회를 못 나오신다고 하시는 겁니까? 물었더니 제가 그동안 1년 동안 교회를 다니면서 사실 교회 다닌 이유가 나보다 더 나쁜 놈들, 정치인들 같은 놈들, 아주 그냥 거짓말 밥 먹듯이 하고 사람 고통스럽게 하는 그런, 제가 아까 그 사람 표현입니다. 그런 나쁜 놈들도 교회 다니고 신앙생활 한다 그래서 저도 해보려고 했는데 1년을 다니다 보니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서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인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죄를 짓지 않으려면 조직에서 나와야겠는데 제가 조직의 넘버 2입니다. 그냥 나올 수가 없습니다. 팔다리 하나쯤 잘려야 나올 수 있습니다. 심지어는 죽음을 각오해야 합니다. 저는 그럴 자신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교회를 안 나오고 그냥 조직생활 하는 걸로 결정했습니다. 목사님, 제가 없더라도 혹시 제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지 연락하십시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그러고 가더라는 겁니다. 이야기를 들으면서 참 재미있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오늘날 신앙생활하고 있는 교인들도 이런 사람들 되게 많습니다. 열심히 교회를 다니다 보니까 어느 날 성령의 감동을 받습니다. 그리고 내 죄가 깨달아집니다. 죄가 깨달아지니 회개하게 되고 회개하니 변화된 삶을 살아가야겠는데 이 세상의 즐거움, 이 세상의 자랑 포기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변화된 삶을 살긴 살아야겠는데 살 수 없으니, 살기 힘드니 교회만 다닙니다. 변화된 삶이 아니라 이전 모습 그대로 교회만 출석하는 모습으로, 그러니까 성도의 모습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그냥 교인으로서만 살아가는 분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38년 된 병자에게 내가 낫고자 하느냐 이렇게 묻는 것은 앞으로 그의 인생 가운데 어떠한 상황에서도 꿋꿋하게 너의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겠느냐라고 묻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네 나이가 60인데 50인데 내가 고쳐주면 꿋꿋하게 살아갈 수 있어? 어떠한 상황과 어떠한 조건에서도 힘내서 살 수 있겠어? 절망하거나 좌절하거나 낙심치 않고 살아갈 수 있겠어? 지금 이거 묻는 겁니다. 그리고 결단했으면 일어나 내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 38년 된 병자는 자리를 들고 일어나 걸어갑니다. 미래를 향해서 나아갑니다.
내가 낫기를 원하느냐? 이 질문이 38년 된 병자에게 어떠한 상황이 와도 꿋꿋하게 너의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겠느냐라는 질문이었다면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는 어떠한 질문이겠습니까? 내가 변화되기를 원하느냐? 내가 변화된 삶을 살기 원하느냐? 과거에 익숙했던 세상적인 삶을 버리고 말씀으로 변화된 삶을 살 수 있겠느냐? 이 질문을 지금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하십니다. 내가 낫기를 원하느냐? 변화된 삶을 살기 원하느냐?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한 삶, 예수 그리스도로 가득하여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주인공, 그러한 삶을 살 수 있겠느냐? 라고 묻습니다. 성도님들은 이 질문에 어떻게 답하시겠습니까? 이제 결단해야 합니다. 언제까지 38년 된 병자처럼 그 자리에 머물러서 있겠습니까? 주님 말씀하십니다. 결단했으면 이제 자리를 들고 일어나 걸어가라 말씀하십니다. 과거에 묶여있지 말고 현실에 안주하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로 변화된 삶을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혹시 아직도 마음의 결단이 안 생깁니까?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로 변화된 삶을 살아가면서 그렇게 살면 내 삶에 손해가 있을 것 같고 내 삶에 여러 가지 제약이 있을 것 같고 그래서 결단하기 힘드십니까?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우리를 택하시고 부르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사랑의 음성을 들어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 지난번에 설교하면서 이렇게 읽었던 내용인데 헨리 나우웬이라는 분이 썼던 글 가운데 하나입니다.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으니 너는 내 것이라. 또 내가 너의 것이라. 너는 내 사랑하는 자요 내 기뻐하는 자라. 내가 너를 만들었고 내 모태에서 너와 함께 있었느니라. 너를 내 손으로 조각하였고 내 품의 그늘 안에 너를 숨겼느니라. 나는 한없는 부드러움으로 너를 보고 있고 엄마가 자기 아이에게 하는 것보다 더 친밀한 보살핌으로 너를 돌보고 있느니라. 난 네 머리카락도 다 세었고 너의 모든 발걸음을 인도하고 있느니라. 네가 어디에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하고 네가 어디서 안식하든 내가 지키리라. 너의 모든 배고픔을 만족시켜줄 양식을 주고 너의 모든 갈증을 해결시켜줄 음료를 주리라. 내가 너에게서 내 얼굴을 숨기지 않으리라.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너의 아버지, 어머니, 오빠, 누나, 애인, 배우자, 그래 너의 아이까지 되어줄 것이라. 내가 어디에 있든 내가 거기 있을 것이라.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 주님, 우리에게 이러한 말씀으로 주십니다. 함께 가자. 넌 내 거야. 너를 사랑해. 나와 함께 가자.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무런 자격 없는 우리를 찾아오셔서 택하시고 부르셔서 당신의 자녀 삼아주셨습니다. 감사할 것밖에 없는 우리 인생. 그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이제 변화된 삶을 살기를 주님께서는 원하십니다. 그리고 그 길에 나와 함께 가자. 주님 함께 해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십니다. 이 사순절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우리 가운데 가슴 깊이 새겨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결단하여서 더 이상 그 자리에 주저앉아 있지 말고 주님과 함께 자리를 들고 일어날 수 있는 믿음을 소유하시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